예, 그 인터넷 전화기에 그 LG U+ 쓰는 그 모델명이 뭐냐면 이래 보시면 예, ip355, 예, ip355 모델이 예, 그 다음에 랜하고 PC 있습니다. 같이 이제 브라지에서 쓰시는 것 같아요. 이제 그런데 얘가 지금 전화가 안 돼요. 원인은 이제 IP 주소가 중복되었다는 건데요. 이때는 이제 그 메뉴 버튼 눌러서 한번 들어가 봐야 됩니다. 예, 사용자 뭐 이제 넣으시고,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다음에 예, 상태 정보를 보는 거죠. 2번 상태 정보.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네트워크 정보. 그 다음에 IP 주소 이렇게 보면 이 주소가 지금 중복이 됐다는 거죠. 다른 데 쓰고 있다는 거죠. 예. 그 다음에 이제 취소하고, 그 다음에 subnet mask는 또 뭐로 되어 있나? 예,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또 취소하고, 게이트웨이 3번, 예, 16에 01로 돼 있고, 그 다음에 취소, 4번, 이제, 예, DNS 서버. 예, 이렇게 각종 네트워크 관련, 프로토콜 또는 통신 규약을 집어넣는 거는 예, 고정 IP로 되어 있다는 거죠. 네, 그래서 예, 한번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맥 주소도 한번 봐야 되고 전화번호도 한번 봐볼까요? 전화번호 네, 4번 이제 맥 주소, 예, 맥 주소는 이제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들면 예, 삐삐삐 신호음이 안 들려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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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한번 이걸 한번 예, 전산실에 얘기해서 왜 IP가 중복이 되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